당시에 그 안에서, 그 안에서 이제 사람들이 모여서 이런 스타일의 건물들, 그 건축물들은 계속 저희 만나게 됩니다. 카르카손 가도 그렇고 꼬끼아마도 가도 그렇고 같은 스타일로 계속 만나시게 돼요. 근데 그런 생각이 드실 수 있어요. 아, 이렇게 조그만 데에 사람들이 그렇게 살았나. 여러분들 가보시면 생폴드방스는 굉장히 특혜를 받은 것 중에 하나인 게 십삼 세기에 여기서 장터를 허용을 했어요. 그게 굉장히 역사적으로 중요한 자료로 남아있는데 그 이유가 집회 결사의 자유가 그때도 금지되어 있었기 때문이에요. 중세 때는 워낙 무분별하고 전쟁이 많고 이랬기 때문에 단속이 심할 때였는데 유독 이 생폴드방스에는 장터가 허용이 돼 있었는데 가다 보면은 분수가 있는 조그만 광장이 있거든요. 정말로 손바닥만 해요. 저희 호텔 로비만 해요. 저희 묵은 호텔 로비. 근데 그 조그만 게 광장이고 그 조그만 데서 사람들이 장을 섰다고 생각을 상상이 안 되실 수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십이 세기, 십삼 세기로 거슬러 올라가면 사람들이 더 작았죠. 나폴레옹 군대에서 평균 신장이 백육십이 안 돼요. 예. 그건 어떻게 하냐면 그 당시 때 옷을 보면 알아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훨씬 더, 그러니까 아주 더 심하게 얘기하면 반지의 제왕 같은 거예요. 거기서 작잖아요, 애들이. 그리고 반지의 제왕 얘기하니까 또 얘기 드리면 반지의 제왕, 또 미국에서 오신 선생님이나 사모님 잘 아시는 뭐 왕좌의 게임 이런 판타스틱 영화들 있죠. 예? 막 싸우고 칼질하고 막 그러는. 그래서 처음에 반지의 제왕이나 이런 그런 그 미국 드라마라든가 영화 보면서 처음에 무심코 들었던 생각이
시간 딱 맞춰.
Nice to meet you.
말을 많이 하시고 일을 본인이 다른 사람한테 시키는 거지 생각이니까.
어머니께 한 가지 좀 말씀드리는데.